네, 안녕하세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십이 번 질문부터 이십삼 번 질문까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를 펴주시고요. 십이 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질문입니다. 사람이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저를 향하여 섭리하시는 중에 무슨 특별한 작정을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이후에 그 사람에게, 즉 아담에게 어떠한 약속을 하시고 어떠한 요구를 하셨느냐라는 질문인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후에 완전히 순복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 생명의 언약을 맺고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창조하신 이후에 순복하는 것, 그러니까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을 조건으로 삼아서 생명의 언약을 맺으셨고, 또 한 가지 선악을 분별하는 나무의 실과, 우리가 선악과로 알고 있는 것이죠. 그 선악과를 먹는 것은 사망의 벌로서 금하셨다. 먹는 날에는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은 이 생명의 언약, 이것은 아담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지만 이때 계약을 맺었던 아담은 한 개인의 자격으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것이 아니라 인간을 대표하는, 인간 전체를 상징하는 존재로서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은 그 언약의 내용과 결과가 오늘 우리에게도 그대로 유효한 것이죠. 아담 개인의 자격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대표하는 자격으로서 하나님과 계약한 것이기 때문에 그 계약의 내용과 결과가 모든 이들에게, 오늘 우리에게까지도 유한, 유효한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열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시조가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 그대로 있었는가? 네, 아담이 창조함을 받은 그 자기의 위치를 잘 지켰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 시조가 임의대로 자유함을 인하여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서 타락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하나님께 지음받은 그 사람의 존, 사람의 위치, 또 사람으로서의 마땅한 의무, 하나님께 지음받은 피조물로서의 본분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자기에게 있는 자유의지로 죄를 범하고 그 죄의 결과로 타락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하나님은 아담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무엇이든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선택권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은 그 자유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선택할 수도 있었고 반대로 불순종하기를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자기의 자유의지로 불순종을 선택하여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었던 것이죠. 어, 물론 그 선악과를 아담에게 건네준 것은 하와였고 하와를 유혹한 것은 사탄이었지만 그 선택은 아담과 하와 자신이 한 것이다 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그들은 죄를 범하게 되었고 비참한 타락의 상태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타락 역시도 앞서 말씀드린 그 생명의 언약이 아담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 해당하는 것처럼 이 타락 역시도 아담으로 대표되는 모든 인간에게 해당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열네 번째 질문입니다. 죄가 무엇인가? 소요리 문답은 이렇게 답하고 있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 혹은 어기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다 라는 것은 충분히 지키지 못했다라는 의미이겠죠. 지키고자 하지만, 시도는 하지만 완전하게 충분하게 지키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어긴다라는 것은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따를 생각이 없이 반대로 불순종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다라는 것은 어긴다라는 것보다는 조금 더 소극적인 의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십오 번 질문입니다. 우리 시조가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서 타락하게 된 죄가 무엇인가? 네, 이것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쉬운 질문입니다. 우리 시조가 창조함을 받은 본 지위에서 타락하게 된 죄는 그 금하신 실과를 먹은 것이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동산 중앙에 있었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명령을 어기고 그 실과를 먹은 것이 우리의 시조 아담이 지은 죄이죠. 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금하신 실과를 먹었다라는 것, 그것, 어, 금하신 실과를 먹었다라는 것인데요. 어, 선악과 자체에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특별한 효력이 있어서 그 먹는 행위 자체, 선악과를 먹었다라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었다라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라는 과실 자체가 사람이 먹어서는 안 되는 그런 열매였기 때문에 이거 먹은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금하신 행동을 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그것이 죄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십육 번 질문입니다. 모든 인종은 아담의 첫 범죄 중에 타락하였는가? 네, 아담이 죄를 지을 때 모든 사람이 그 죄에 동참하여서 죄의 결과인 타락을 맞이하게 되었느냐라는 질문인데요. 자, 요리문답에서는 이렇게 대답해주고 있습니다. 아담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운 것은 저만 위하여 하신 것이 아니요 그 후 자손까지 위하여 하신 것이므로 그로부터 보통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인종은 모두 그의 안에 있어서 그의 첫 범죄에 참여하여 그와 함께 타락하였다. 어렵죠? 예, 답이라고 적혀 있는데 참 어렵습니다. 아, 아담의 죄가 왜 모든 사람의 죄이냐라는 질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통 원죄라고 부르죠. 사실 이 원죄의 문제는 많은 논쟁이 있는 주제이기도 한데요. 앞선 십이 번 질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담은 하나님 앞에 한 개인으로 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인간을 대표하는 존재로 하나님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은 아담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에게 해당하는 것이고, 그래서 아담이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의 결과 역시도 모든 인간에게 해당이 되는 것이죠. 아, 이 질문 중간에 보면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인종은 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생육법으로 출생하는 인종. 이제 이것은 남녀 사이의 성관계를 통해서 출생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즉 모든 사람이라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남녀 사이의 성관계로 출생을 하게 되잖아요. 이 교리문답서가 작성되던 시기까지는 원죄라는 것이 이 성관계를 통해서 유전이 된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니까 성관계를 매개로 해서 유전, 이제 죄가 이렇게 이어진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에게 아담의 원죄가 유전된 것은 그런 출생법을 통해서, 생육법을 통해서 사람이 출생하기 때문에 이 원죄가 유전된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나 최근에는 아, 이 원죄가 성관계를 통해서, 그러니까 아, 보통의 생육법을 통해서 유전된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기보다는 아담과 그의 자손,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인간이라는 본질에 있어서는 동일하기 때문에 인간인 이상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는 게 더 바람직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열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이 타락이 인종으로 하여금 어떠한 지위에 이르게 하였는가? 이 아담의 타락이 모든 사람을 어떤 상태에 놓이게 만들었냐는 질문입니다. 이 계속해서 인종이라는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자, 이 타락은 인종으로 하여금 죄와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하였다라는 것이 답입니다. 음, 여기서 말하는 이 인종은 뭐, 뭐 백인, 흑인 뭐 이런 인종의 개념이 아니고요. 그냥 인간, 인류 뭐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초의 인간인 아담이 하나님의 법을 어김으로써 인류에게 죄와 사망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간인 이상은 누구나 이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러한 상태에 이르게 된 것, 이 죄와 사망의 권세에 묶여 있게 된 것을 이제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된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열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되는 것이 무엇인가? 이게 질문 자체가 조금 어려운데요. 쉽게 말하면 이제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입니다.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자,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죄되는 것은 아담의 첫 범죄에 유죄한 것과 근본 의가 없는 것과 온 성품이 부패한 것인데, 이것은 보통으로 원죄라는 것이요, 아울러 원죄로 말미암아 나오는 모든 죄다. 어렵죠, 답이? 예, 글 자체가 어렵습니다. 아, 쉽게 말하면 아, 인간의 이 죄성, 우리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죄성은 아담의 그 첫 번째 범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인 이상은 누구나 원죄를 짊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 예, 그것이 인간의 죄성을 대표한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렇게 우리에게 원죄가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의가 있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그 모든 성품이 부패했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상태를 원죄의 상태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사람은 이 의가 없는 원죄 상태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부터 수없이 많은 실제적인 죄악들이 이제 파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자범죄라고 부르죠. 원죄와 비교해서 자범죄, 자범죄, 스스로 짓는 범죄다라는 뜻으로 자범죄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원죄에서 이것이 파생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 인간은 죄를 짓기 때문에 그 순간에 비로소 죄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원죄를 가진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원죄가 됐든 자범죄가 됐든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이 죄에서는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사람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은 없다, 의인은 하나도 없다라고 성경이 말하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구원 문제를 친히 해결해 주시기로 작정을 하신 건데요. 그 구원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루기로 하고요. 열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사람이 타락한 지위에서 비참한 것이 무엇인가? 사람이 타락했기 때문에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모든 인종이, 모든 인류가 타락함을 인하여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지고 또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어서 생전의 모든 비참함과 사망과 영원한 지옥의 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놓이게 된 것, 세 번째는 모든 비참함과 사망과 영원한 지옥 형벌을 받게 된 것. 이것이 우리가 타락함으로써 치러야 할 대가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인간이 처한 비, 비참한 상태의 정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을 통해서 이 세 가지를 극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는 것이고, 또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에서 건짐을 받고 사랑과 은혜 안에 머물게 되는 것이며, 신앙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과 천국을 약속받게 됩니다. 이십 번 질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인종을 죄와 비참한 지위에서 멸망하게 버려두셨는가?
하나님께서 홀로 그 선하신 뜻대로 영원부터 구속받을 자들을 영생 얻게 하시려고 선택하시고 은혜의 언약을 세우셔서 구속자로 말미암아 저희를 죄와 비참한 지위에서 건져내시고 구원의 자리에 이르게 하려 하셨다. 답이 계속 어렵습니다. 난해합니다. 네, 그냥 하나님께서 죄와 비참한 상태에 있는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셨다. 우리를 영생 얻게 하시려고 구원하셨다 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의해서 열린 구원의 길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련해 놓으신 구원의 길 외에 다른 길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그 구원의 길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이십일 번 질문에서 보게 되는데요. 이십일 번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신 자의 구속자가 누구신가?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 우리 죄인을 구원하셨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쉬워요. 누구죠? 네. 하나님의 선택하신 자의 구속자는 다만 주 예수 그리스도뿐이신데 그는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로서 사람이 되셨으니 그 후로 한 위에 특수한 두 가지 성품이 있어 영원토록 하나님이시요 사람이시다 라고 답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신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즉 성자 하나님이시죠. 이 성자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는 두 가지의 성품이 있어요. 하나는 하나님으로서의 성품, 또 하나는 인간으로서의 성품이죠. 그래서 신성 그리고 인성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반은 신이고 반은 인간인 그런 반신반인의 존재도 아니시고, 또 필요에 따라서 어떤 때는 신이 되었다가 또 어떤 때는 인간이 되는 이렇게 변신을 하는 분도 아니시고, 완전한 하나님이시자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라는 존재 방식으로 살아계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특수한 두 가지 성품인 것이고요. 이십이 번 질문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떻게 사람이 되셨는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께서 사람이 되신 것은 참 몸과 지각 있는 영혼을 취하사 성령의 권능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탄생하셨으나 죄는 없으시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탄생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남녀 사이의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렇게 태어나지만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가 되었고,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탄생을 하셨습니다.
인간으로 태어났지만 본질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는 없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다라는 것이고요. 마지막 이십삼 번 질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로 무슨 직분을 행하시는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으로서 어떤 일들을 행하시냐는 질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속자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의 직분을 행하시되 낮아지시고 높아지신 두 지위에서 하신다. 자, 여기서 세 가지의 직분을 이야기하고 있죠. 선지자의 직분, 제사장의 직분, 왕의 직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의 역할을 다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어, 선지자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백성들로 하여금 죄에서 돌이키게 하는 역할을 감당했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선지자들과 같이 우리 심령의 무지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해주시고 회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역할을 하시는 분이다라는 뜻입니다. 아, 두 번째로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 사이에서 제사를 주관하면서 죄를 속하는 그 속죄의식의 중간 가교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각자가 직접 하나님께 바로바로 제사를 드려서 죄를 속함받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을 통해서 제사를 드렸죠. 그래서 이처럼 예수님은 우리들과 하나님 사이의 이 가교 역할, 이 중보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시는 분이시라는 뜻이고요. 세 번째, 왕의 직분. 음, 왕은 하나님의 뜻대로 백성들을 다스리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인간들의 왕은, 아, 인간의 왕은 자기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폭정을 하기도 하고요. 어, 그리 어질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기도 하지만 원래 하나님께서 뜻하신 왕의 역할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백성을 다스리는 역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신다라는 것이죠. 이 마지막에 있는 낮아지시고 높아지신 두 지위에서 하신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낮아지셨을 때, 즉 인간으로 오셨을 때에도 이 세 가지 직분을 행하셨고, 높아지셨을 때, 즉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지금도 이 세 가지 직분을 행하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십이 번부터 이십삼 번 질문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는 이십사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 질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